코스코의 다이어트 음식은 얼마나 될까요? 오늘은 캐나다 코스코에서 파는 다이어트에 좋은 음식들을 추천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 병아리콩입니다. 단백질, 미네랄, 섬유질이 풍부해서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며 식욕 억제 효과가 있는 훌륭한 다이어트 식품이에요. 샐러드에 넣어서 드시면 오독오독 씹는 맛이 있죠. 이 제품은 이미 익힌 상태이기 때문에 조리할 필요 없이 바로 드실 수 있고 다른 통조림 제품처럼 유통기한이 3년 정도 돼요. 열어서 물을 따라 버리시고 믹싱볼에 담아서 양파 반 개 썰어주시고 파프리카 색깔별로 2개 잘게 썰고 미니 오이도 1개만 비슷한 크기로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이 재료들을 다 합쳐주시면 알록달록 예쁜 색이 되겠죠? 혈당 조절, 고혈압, 콜레스테롤 저하 작용도 하니까 건강에 너무 좋은 음식이에요. 여기다 올리브 오일, 발사믹 식초, 꿀을 좀 넣고 레몬 하나도 즙을 짜서 새콤달콤하게 거기다 파슬리 가루 톡톡 뿌려주시면 남녀노소 다 좋아하는 샐러드로 즐길 수가 있어요. 두 번째는 닭가슴살 통조림입니다. 350g짜리 6개가 들어있고 손질까지 다 되어 있어서 조리할 필요 없이 바로 드실 수 있고 유통기한도 길겠죠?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맛있게 드실 수 있는데 우선 오프너로 여신 다음 액체는 따라 버리시고 큰 그릇에 담아서 파나 양파를 좀 썰어 넣으시면 더 칼칼하고 담백해지죠. 거기다 마요네즈 약간 넣고 후추도 조금 뿌려서 잘 섞어주시면 완성입니다.
토스트한 식빵에다 올리면 금세 훌륭한 샌드위치가 되는데요. 바쁜 아침에 이렇게 드시면 단백질도 풍부하고 아이들도 좋아하는 건강한 영양식이 됩니다. 다음은 다이어트의 대표 음식, 닭가슴살 생고기예요. 유통기한이 일주일 정도로 좀 짧긴 하지만 닭갈비, 치킨 스테이크, 치킨 테리야끼, 깐풍기까지도 이 고기 하나로 너무 맛있게 되더라고요. 한 팩에 9개 정도 들어있는데 집에 가져가자마자 집락에 담아서 냉동 보관했다가 필요할 때 꺼내놓고 드시면 유통기한 짧은 것이 문제되진 않으실 거예요. 다음은 현미. 다이어트 하실 때 현미 좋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캐나다에 수입되는 대부분의 쌀이 미국에서 오는데 최근에 미국 쌀에 비소가 들어있다는 뉴스가 있어서 찝찝하지만 어쩔 수 없이 사드셨었죠. 이건 호주산이니까 안심하고 드시면 될 거예요. 다음은 퀴노아. 단백질 덩어리인데요. 심장에도 좋고 당뇨 위험을 낮추기도 하는 슈퍼푸드죠. 섬유질도 풍부하고 쌀보다 포만감도 크고 쌀과 1대1 비율로 밥으로 또 죽으로 훌륭한 한 끼가 된답니다. 다음은 사과식초인데요. 사과식초는 소화도 돕고 면역력에도 좋고 혈당도 조절해주고 고혈압도 완화시켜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죠. 뿐만 아니라 간에도 좋고 지방이 쌓이는 것을 억제해줘서 다이어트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마시는 방법은 물 한 컵에 식초 한두 숟가락 넣으면 피부에도 좋다고 하니까 꼭 드셔보세요. 혹시 위가 약해서 속이 쓰리신 분들은 물 비율을 늘려서 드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냥 드셔도 되고 음식 하실 때 넣으셔도 좋고요. 다음은 아몬드예요. 견과류 좋은 거 다들 아실 텐데요. 그 중에서도 아몬드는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심장에도 좋고 비타민과 섬유질이 들어있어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으시는데요. 견과류 종류가 참 많은데 이 제품이 바로 설탕이나 소금이 묻어있지 않은 다이어트용이 되겠습니다. 하루에 9알 정도씩 드시는데 그냥 드셔도 되지만 에어프라이어에 돌리시면 오독오독해져요. 다음은 hemp seed예요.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고 소화를 돕고 면역력을 강화시키죠. 오메가3도 풍부해서 심장질환에도 좋고요. 섬유질이 많고 포만감이 오래 유지해서 다이어트에 너무나 좋은 음식인데요. 시리얼에 넣어서 우유랑 같이 드셔도 좋고 요거트와 섞어서 드셔도 되고요. 그냥 숟가락으로 퍼먹어도 고소한 맛이 나는 고마운 다이어트 음식인데요. 저는 주로 샐러드에 넣어서 먹는데 로메인 상추를 썰어서 발사믹 식초를 둘러주시고 햄프시드 2숟가락 듬뿍 뿌려주시면 누구나 좋아하는 샐러드가 뚝딱 됩니다. 이번엔 오트밀이에요. 이건 역시 콜레스테롤 조절하고 혈당을 낮춰주는 고마운 식물인데요. 소화를 돕고 복부 염증에 도움이 되고 신체 노폐물을 제거하고 공복감을 줄여준대요. 포만감을 오래 느끼게 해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는 음식이에요. 끓여서 죽처럼 드셔도 되지만 퀵 오츠로 밤에 우유나 두유에 섞어 두셨다가 아침에 부드럽게 불어서 먹기 좋게 되는 오버나이트 오트밀로 드시면 아주 편하죠. 거기다 원하시는 과일을 같이 섞어 드시면 든든한 훌륭한 아침 식사가 됩니다. 먹는 방법은 많지만 식감을 좋아하지 않는 분들은 아주 간단한 베이킹으로 빵, 쿠키 등으로 즐기실 수도 있어요. 다음은 방울토마토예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이거 정말 많이 드시죠? 노화 방지에도 좋고 체내에 지방이 쌓이는 것을 막아주고 무엇보다 칼로리가 낮아요. 사과 반쪽, 바나나 반쪽하고 같은 50칼로리가 바로 이만큼입니다. 이번엔 아보카도예요. 이거 좋은 거 다 아시죠? 건강한 지방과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해서 뇌에도 좋고 콜레스테롤도 줄이고 혈당 수치도 조절해주고 포만감이 오래가는 음식이에요. 그래서 다이어트에 큰 도움이 되죠. 계절에 따라서 가격이 조금씩 달라지고 크기가 작을 때는 6개가 들어있고 크기가 큰 시기에는 5개가 들어있답니다. 이번엔 파프리카예요. 색깔별로 2개씩 6개 들어있는데 각종 비타민이 많고 시력과 빈혈에도 도움이 되고 혈당을 낮춰주고 포만감 때문에 과식을 막아주는 훌륭한 다이어트 음식이죠. 생으로 드셔도 맛있지만 카레나 볶음밥으로 익혀 드셔도 좋죠. 다음은 로메인 상추예요. 단백질도 풍부하고 칼슘, 오메가3까지 들어있고 비타민, 철분, 이 샐러드만으로도 풍성한 영양 공급이 되는데요. 칼로리까지 낮아서 마음 놓고 먹을 수 있는 대표적인 다이어트 음식입니다.
이번엔 고구마예요. 소화가 천천히 되고 포만감이 오래가고 섬유질이 풍부해서 변비에도 좋고 다이어트 하실 때 많이들 드시는데요. 날것으로 드셔도 고소하고 찌거나 구워 드시면 너무 맛있죠. 그런데 당뇨 있으신 분들은 주의하시는 게 좋다고 해요. 마지막으로 스킴밀크예요. 지방 함유량을 기준으로 3%, 2%, 1% 스킴밀크로 나뉘는데 지방과 칼로리 차이만 나기 때문에 체중 감량을 원하시는 분은 스킴밀크를 꼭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캐나다 코스코에서 다이어트에 좋은 음식들을 알아봤는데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더 건강해지세요. 감사합니다.